한국에서 그리고 베트남에서 고성과자들, high performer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의 업무에 만족하지 않아요. 뭔가 끝장을 보고 임팩트를 미쳐야지 거기서 희열을 느끼는 친구들이에요. 근데 회사가 날마다 그런 프로젝트를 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한 이, 삼 년, 삼, 사 년 일을 하다 보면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다른 데서 한번 일을 하고 싶어. 그러면서 이직하는 친구들이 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 친구를 붙잡아주면 안 돼요. 호되게 망하더라도 망하는 거고 거기서 또 나름대로 배움이 있을 거고. 그래서 그런 나가는 친구한테는 제가 항상 리턴 오퍼를 주고요. 언제든지 돌아와라. 같이 일을 하자. 그래야지 그 다음 회사에서 더 신나게 후회 없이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송진우라고 하고요. 현재는 배민 베트남 법인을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배민까지 해서 일곱 개, 여덟 개 회사를 좀 거쳤던 것 같은데요. 뭐 삼성전자, 맥킨지나 액센추어에서 좀 일을 했었고요. 제 나름대로 좀 경험에 맞추어서 이직에 대한 책도 쓰게 됐고요. 이게 꼭 정답은 아니지만 좋은 레퍼런스가 되면 좋겠다, 같이 나누고 싶었습니다. 이직에 대해서는 진짜 하나의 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기준에서 고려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첫 번째는 성장의 기회인 거고요. 이직을 할 때마다 제가 배울 수 있는 다양한 스펙트럼들이 열리는 것 같아요. 연차에 따라서 성장이라고 할 수 있는, 정의할 수 있는 요소들이 여러 가지인 것 같거든요. 초년생 때는 그냥 일 잘하는 거, 그리고 어느 정도 미들 매니저가 되면 일 잘하는 것뿐만 아니라 작게 세 명에서 다섯 명 되는 팀을 잘 관리하고 임팩트를 미치고 같이 팀원들을 잘 리드를 하는 거. 그리고 어느 정도 임원 레벨이 되면 조직을 잘 관리하고 조직 문화를 잘 build up하고 사람을 다 디벨롭을 잘 시키는 것들. 정말 똑똑하고 뛰어나신 분들도 계시는데 왜 그분들이 더 못 올라갈까라고 하면 팀의 관리에 대한 부분들, 가끔은 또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부분들. 저도 일정 시점에 있어서는 세 명에서 다섯 명 되는 팀을 잘 관리하고 임팩트를 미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을까 선택을 했던 적도 있었고요. 물론 사회초년생 때는 똘똘하게 잘 일을 하는 게 중요하지만 사회초년생이라고 해서 관리의 기회가 없는 건 아니에요. 꼭 관리의 영역을 직장으로만 국한시키지 마시고 친구와의 관계라든지 아니면 동아리라든지 가정도 하나의 어떤 관리 영역이거든요. 저도 처음에 아빠가 됐을 때 내가 아빠와 관련된 어떤 지식이라든지 그런 노하우라든지 경험이 있을까? 전혀 없거든요. 그냥 닥치면 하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아버지로서의 나의 리더십이라든지 아버지로서 아이들과 인터랙션 하는 방법을 찾게 되는 거고, 뭐 리더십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 리더십 스타일을 찾아가는 거. 뭐 그렇지 않은 사람인데 막 사람들을 휘어잡고 막 이렇게 나가자 따라 한다고 해봤자 굉장히 어색하다고 느껴지고, 아 진짜 나한테 적합한 리더십이 뭘까? 그러면서 서서히 본인의 리더십을 디벨롭을 해야 되는 게 그 다음 넥스트 스텝으로 가기 위한 그런 단계인 거죠. 그리고 분명히 업무도 그렇고 산업도 그렇고 트렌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트렌드에 따라서 내가 이건 내가 빨리 배워서 내 역량으로 만들고 싶다 할 때는 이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명목적으로 보이는 조건이 안 좋더라도 그 안에서 내가 남들이 갖지 못한 경쟁력과 남들이 못한 경험들을 하게 되면 그걸 지렛대 삼아서 훨씬 더 나은 성장의 기회, 높은 곳으로 갈 수 있는 기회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십 년 전에 디지털 마케팅, 그때 에스이오, 뭐 에스이엠 그런 개념이 생겼을 때 그때 디지털 마케팅 잘하는 친구는 전혀 없었고요. 근데 그때 어찌됐든 한 번이라도 발을 담갔던 친구들은 그 이후에 좀 승승장구했던 걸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초기 단계에 있었던 경험을 빨리 해보고 싶다, 압축적으로 해보고 싶다. 그때 과감히 이직을 하시는 게 본인의 성장을 위해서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근데 꼭 본인의 성장이 전부냐? 그건 아닌 것 같군요. 아무리 내가 성장하는 만족스러운 경험을 하더라도 일 자체에서 오는 스트레스, 그리고 내가 워라밸을 못 맞출 것 같고 내가 조직에 묻힐 것 같은 두려움이 있을 때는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이 맞는 곳일까? 예를 들어서 제가 맥킨지를 삼 년 반 넘게 그렇게 다녔던 것 같아요. 왜 맥킨지를 떠났느냐라고 하면 서른세, 서른네 살의 좀 어린 나이에 큰 프로젝트 그리고 임팩트가 있는 프로젝트를 했지만 그러다 보니까 속된 말로 약간 뽕에 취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건전한 뽕은 아니었던 것 같고 그 회사가 나의 전부인 것이냐 느껴질 때가 있더라고요. 이 회사에서 승진을 하게 되는 게 내 인생에 있어서 승진인 것 같고 그 회사에서 올라갈 수 있는 최고자에 오르는 게 내 인생에서의 최고자에 오르는 것 같은, 이게 조직에 몰입하는 건 좋긴 하지만 내 인생을 맡기고 싶진 않다. 반대로 삼성전자에서는 여기서는 최대한 즐기자. 일은 욕먹지 않을 정도만 하고, 그러니까 너무 한 이 년 정도 놀다 보니까 그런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내 내공 없이 내 실력 없이 그냥 워라밸 즐기면서 사는 게 결국에는 회사의 눈칫밥을 보면서 머슴처럼 저렇게 살아야 되는 때가 올 것이다. 공통된 두려움은 이 회사 자체가 나의 세상이 전부가 될 때, 그때 한번 이직을 고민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이직을 자주 하고 몇 년 만에 회사 그만두고 그 자체를 나쁘게 보지 않는 게 직장 선택에 있어서 정답이 하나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저희 배민 직원들한테도 마찬가지예요. 이번 달에도 몇 명이 회사를 나간다고 했는데 저는 제발 있어달라 그 말 절대 안 하거든요. 약간 별다른 이야기일 수 있는데 한국에서 그리고 베트남에서 고성과자들, high performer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의 업무에 만족하지 않아요. 뭔가 끝장을 보고 임팩트를 미쳐야지 거기서 희열을 느끼는 친구들이에요. 근데 회사가 날마다 그런 프로젝트를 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한 이, 삼 년, 삼, 사 년 일을 하다 보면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다른 데서 한번 일을 하고 싶어. 그러면서 이직하는 친구들이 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 친구를 붙잡아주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나가는 친구한테는 제가 항상 리턴 오퍼를 주고요. 언제든지 돌아와라. 같이 일을 하자. 그러면 되게 감사해 하죠. 그래야지 그 다음 회사에서 더 신나게 후회 없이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사이에 회사의 어떤 reputation도 좋아지고 퍼포먼스가 좋아지면서 더 좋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훨씬 더 나은 성과를 만드는, 그게 좀 제가 원하는 방향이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이직을 하면서 성과를 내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전체 기업의 성과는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베트남에는 처음엔 Chief Strategy Officer로 해서 전략 담당으로 오게 됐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일 년 후에 씨이오 포지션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좀 굉장히 재밌는 일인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배우지 못했던 조직을 어떻게 내가 리딩을 할 거고, 그리고 사람을 어떻게 디벨롭 해야 될 거고, 좀 그런 것들은 이전 직장에서 제가 전혀 경험하지 못한 부분이었거든요.
그 동료들로부터 배우는 다양한 교훈들도 있게 되고요. 그러니까 제가 관리자 입장에서 일을 잘하는 경우를 보면 첫 번째는 리더십과 alignment를 잘해요. 입맛에 맞춰서 일을 진행한다는 것보다는 리더십을 본인의 thought partner로 활용을 해요. 내가 이 프로젝트를 하려고 하는데 당신 생각은 어때? 예를 들어서 저희가 최근에 했던 사 주년 마케팅 캠페인도 저희 중간 관리자가 저한테 이러한 제안을 하게 되면서 너 생각은 어때? 고객들한테 이야기하려는 메시지는 뭔데? 그런 식으로 저를 thought partner로 활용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인풋을 주고 그 인풋을 또 기가 막히게 캠페인을 녹여놓을 때 이 친구랑은 내가 되게 합이 잘 맞는구나. 그런데 반대의 경우는 돈키호테식으로 의욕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뭔가 하나라도 찌르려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단시간에 뭔가는 하긴 해요. 근데 임팩을 보면 미미하기도 하고 아웃풋을 보면 우리가 의도했던 거랑은 다르게 진행하는 경우 있거든요. 리더십과 얼라인하는 부분들, 그게 좋은 그런 프로젝트를 하는 비결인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과정 가운데 얼마나 팀 플레이를 잘 하느냐. 똑같은 아웃풋이더라도 팀 전체적으로 그렇게 일을 하게 되면 팀이 같이 했다는 성취감도 있을 뿐더러 그러면서 같이 일을 했던 팀 친구들도 같이 성장하는 걸 보게 되거든요. 그럴 때 아무리 똑똑하더라도 본인이 혼자 하는 것보다는 팀을 같이 organize 하는 게 본인의 어떤 리더십 개발 측면이나 그리고 다른 동료들의 어떤 성장 발전을 위해서라든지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자리가 아니었으면 사람을 어떻게 디벨롭 해야 될 거고 그 경험 못했던 거였죠. 그리고 해외 시장에서 한국인으로서 한국 기업을 이렇게 운영할 때 얻게 되는 다양한 교훈들도 있게 되고요. 제가 여기 와서 느끼는 건 저임금 국가, 경공업 방식의 어떤 조직 관리 방식은 여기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특히 저희는 기술 쪽이고 테크 산업이기 때문에 조직원 개개인이 자기의 역량을 최대한 발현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해주고 그리고 그 아웃풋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요. 첫 번째는 저희 그 배민의 열한 가지 송파구에서 일을 잘하는 방법 그대로 저희가 좀 적용을 했고요. 저희 배민 문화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최고가 되어서 떠나라거든요. 근데 이건 이 조직도 마찬가지예요. 베트남 분들은 굉장히 급여에 민감하세요. 삼에서 사 년 정도면 직장을 바꾸세요. 그리고 두 자릿수 이상의 연봉 인상을 하시는 게 보통이고요. 그렇다면 연봉 위에 이분들을 retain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사실 다른 경쟁 업체에 비해서 저희가 이직률이 좀 낮은 편이에요. 연봉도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분들이 배민에서 일하는 동안에 의미 있는 커리어, 그리고 베트남 안에서도 어느 정도 top level의 커리어를 쌓을 수 있게 그렇게 좋은 프로젝트 기회들, 시장에서 희소성이 있는 경험들을 해본 다음에 거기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서 시장 최고가 되어서 떠날 수 있는 그런 인사관리 시스템을 만들어 놨던 게 고성과자가 있는 그런 high performing 팀을 만들었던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배민은 이제 이천십구 년 오월에 저희가 서비스를 런칭을 했고요. 시장에서 top three player로서 좀 위치를 공고히 하고 있고 특히 도시에 사시는 화이트 칼라 여성분들한테 사랑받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사 년 정도 됐지만 그 사이에 저희가 백만 이상의 월 유저를 좀 창출을 하고 있고요. 짧은 시간 안에 압축적으로 잘 성장을 한 회사인 것 같습니다.
제가 책을 쓰긴 했지만 약간 좀 창피해요. 왜냐면 너무 스킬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직장을 뭐 요리조리 어떻게 잘 옮길까? 연봉을 어떻게 잘 받을까? 너무 그런 스킬적인 부분만 쓴 것 같아서 이 책 잘 봤다고 하면 더 좀 숨고 싶어져요. 그러니까 이직이라는 건 이직 자체가 그 목표는 아니거든요. 자기다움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회사, 그리고 내가 행복하게 그리고 내가 만족하면서 일할 수 있는 회사를 찾아가는 여정일 뿐이지 그거 자체가 궁극적인 목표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또 언제 느꼈냐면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친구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 있잖아요. 어떤 씁쓸한 감정을 느끼냐면 얘는 내가 십오 년 전에 만났던 김철수가 아닌 거예요. 모 기업의 김철수 과장, 김철수 차장으로 느껴질 때가 있는 거예요. 대화의 주제 내용도 회사에 대한 거 위주, 세계관도 회사 위주로 이렇게 형성되는 거 보면서 자기다움을 놓치지 않으면서 사는 친구들이 훨씬 더 매력적이고 훨씬 더 사람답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십 대이든 삼십 대이든 사십 대이든 아니면 오십 대이든 나다움을 잃지 않으면서 살아가는 게 진짜 행복하게 살는 삶이구나. 어떤 회사든지 간에 자기만의 어떤 페르소나를 가지고 직장생활 그리고 가정생활, 사회생활을 하는 게 행복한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